언박싱 합니다. 아, 오늘 컨디션이 그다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적당히 하고 적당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뭐냐 보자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저거네. 제가 지금 제일타카 컬러 커스텀을 하려고 분해를 하고 있잖아요. 여기 프라이머 몰로토, 모로토라는 이쪽, 이 스프레이 라카 이쪽으로 되게 유명한 그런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샀고요. 프라이머 잘 붙으라고. 그리고 이건 또 뭐냐. 어허. 제가 컬러를 정했거든요. 어차피 제가 원래도 좋아했던 거니까 그 펍 보라색하고 초록색으로 할 겁니다. 그래서 근데 보라색하고 초록색이 생각보다 이 라카 스프레이의 컬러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래서 샀어요. 되게 비싸.
아직 컬러 테스트는 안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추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아크릴 계열인 것 같은데, 아무튼 나중에 그러면 무광을 넣든 클리어 코트를 얹을 때 무광을 할 수 있나 모르겠어. 무광이 돼도 좋고 하이 글로스로 해도 되고. 아, 근데 제일 간지는 새틴인데, 새틴 광으로 하면은 진짜 멋있을 텐데. 그리고 아마존에서 샀어요, 이것저것. 아, 디월트에서 샀. 이거는 디월트에서 산 거 에어건. 그리고 요것도 디월트 에어건. 그 아마존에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있어가지고 그냥 사봤어요. 요새 근데 환율이 너무 그지 같아가지고 요번 그거는 살 수가 없어. 그리고 이거는 클라인 툴에 있는 그 정밀 드라이버라고 해야 되나? 스물하나, 스물일곱 개, 어, 스물일곱 개가 하나에 들어가 있는, 요새 또 클라인 좋아하니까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 길이가 좀 긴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을 거예요. 이거 살 거고, 아, 이거는 multi-tool pen, multi-tool pen. 자세하게 뭐 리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엘이디 라이트가 있고, 아, 드릴 비트 들어있고, 수평 레벨 들어있고, 자되고, 스타일러스 펜이 된다고 그러고 하니까 한번 사봤어요. 이거 뭐 중국산이겠지 뭐. 그리고 얘는, 아, 메카닉스 웨어 장갑. 아, 별론데? 아무튼 메카닉스 웨어 장갑. 택티컬 장갑이 갖고 싶었는데 별론 것 같은데.
좀 작은데? 그래도 뭐 제가 이 메카니스 장갑 좋아해요. 근데 너무 작다. 벗기가 힘든데? 손이 부어서 그런 거겠지? 아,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현장도 좀 빨리 정리하고 들어왔어요. 그래도 하기로 했던 거였으니까 매일 쭉 이런 거 찍어서 영상 남기고 쇼츠 올리고 계속 해야겠죠? 사실 더 빨리 막 조회수도 늘어나고 구독자도 늘어나고 막 반응이 있고 그러면 좋겠지만 누가 와서 보겠어요 이거를. 어? 동시 시청자 열 명이 안 되는 라이브 방송을 누가 보겠어. 잘라서 한다고. 택티컬 반장갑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는 마찬가지로 클라인 tools에서 나오는, 이게 전기 작업할 때 테이프거든요. 피쉬 테이프, 낚싯줄이라고 하는 건데, 전에 쓰던 게 사용을 잘못해서 그런지 안에서 다 씹혀가지고 이 피, 이게 피아노 선이 다, 아무튼 보이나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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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나? 안 보이나? 어, 이렇게 피아노 선 같은 게 이렇게 얇은, 어디다 놔야지 보여? 어, 이렇게 피아노 선 같은 걸 이제 파이프에 통과시켜 가지고 쓰는 거예요. 이거 샀고, 요거는 전에 쓰던 게 고장나서 이렇게 샀습니다. 아, 뜯어볼까요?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클라인 steel fish tape라고 되어 있고 오십 피트니까 뭐 한 십오 미터쯤 되겠네. 이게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는 이제 목수지만 이제 뭐 벽체 작업하거나 그럴 때 선을 미리 배선을 해드려야 될 때가 있고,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거 쓰고, 또 다른 거는 이렇게 납작한 게 있는데 납작한 것도 좋아요. 그게 방향이 잘 잡혀가지고 직진성도 좋고, 그래서 요거 좋습니다. 클라인. 또 이거 좋아요. 일반적으로 그냥 적당히 쓰실 거면 이 오십 피트짜리 쓰시면, 쓰시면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도 이상하나. 그리고 클라인 tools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이십칠, 스물일곱까지 이렇게 요거예요. 그래서 우와, 아, 이쪽으로, 나는 이쪽으로, 얘는 이쪽으로. 끝에 팁도 들어가 있네. 얘는 아, 이렇게 됐구나. 좀 작구나. 비트가 좀 작은 편이네. 역시 정밀 드라이버라. 얘는 어떻게 빼는 걸까? 음, 좋아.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잡고 뽕 뽑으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뒤에 이렇게 해야 초점이 잡히는구나. 어. 이렇게. 다 이렇게 수납되는 거 아는 분은, 이렇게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, 그 수납 방식이 재밌네. 아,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클라임. 아, 모르겠다, 씨. <laughs> 아무튼 이런 게 있고, 장갑은 뭐 특별히 뭐 리뷰할 만한 게 없어. 사실 뭐 이거는 그냥 제가 내가 좋아서 그냥 취미로 산 거니까 이거는 별로 보여드릴 만한 게 없고, 다 뭐 궁금하신 분은 엠, 엠팩트라 그래갖고 이 손 등 쪽에 이렇게 고무가 돼 있어요. 뭐 굳이 따지자면 그 뭐냐, open finger glove처럼. 그래서 네, 이거 하나 샀고요. 자, 그 다음 거 보자. 멀티펜. 그래. 아, 배터리가 들어가네. 그래서 라이트가 된다고 한 거였구나. 어, 그랬어요. 이런 느낌? 보자. 응? 이거 뭐야? 아, 이거는 병따개야? 아, 매우 허접한데? 괜히 샀는데? 이거 병따개라는데? 나 구부릴 수도 있겠는데? 이걸 이렇게 한다고? 아, 이건 좀 뒤쪽에 뭐 라이트인 것 같고 줄 자도 있고.
아, 근데 이게 너무 허접한데? 이쪽에 자도 있고 뭐 이쪽에 잘 보면 수평 버블도 있어요. 근데 아, 이게 너무 허접한데? 이 중간에 이렇게 꺾어 놓는다고? 뚫어 놓는다고? 뭐 병따개 당연히 되겠지. 근데 이거 꺾일 것 같은데? 꺾어볼까? 아무튼 아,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. 다이오, 다이오드는 완전히 오픈되어 있고, 와, 이건 좀, 이건 뭘까? 볼펜 심 하나 추가 주는 거야? 이거를 볼펜 심을 다 쓸 때까지 쓸 수 있을까? 나 이거 가끔 중국산 음식, 물품들은 굳이 이걸? 뭐 이런 거를 껴주는 경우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네. 안녕하세요, 김한결님. 반갑습니다. 그리고 디월트 포켓 에어건 industrial style 백오십 어쩌고 이런 거 있어요. 이게 아마 펜 클립처럼 돼 있어서, 근데 이제 문제가, 이런 제품의 문제가 우리나라하고 일본이랑 미국하고 이 커플링, 이 에어, 에어 공구 커플링의 이 규격이 있어요. 규격이 좀 달라서 바꿀 수 있으면 이걸 쓸 수 있을 텐데 아마 못 바꾸면 그냥 장식품? 이런 거야. 이렇게 생겼어. 생겼어. 뒤에 이렇게 뭐 어디로 가야 돼? 어. 뒤에 이렇게 펜 클립도 있고, 아이씨. 아무튼 이 뒤쪽에 에어 연결되는 이 커플링이 모양이 좀 달라서, 그리고 앞쪽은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살짝 세기 조절도 되나 봐요. 이렇게 돌려서 트위스트 타입으로. 그리고 이렇게 펜 클립이 있어서 좋다. 근데 요거는 아마 교체가 안 될 것 같아요. 음, 교체가 안 될 것 같아. 그냥 한 통으로 돼 있어. 통짜로. 아, 근데 얼굴이 나와서 그런가? 아무튼 이렇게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장식 하나 사봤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얘는 뒤에 끼울 수 있을까? 음, 얘는 뒤에 끼울 수 있겠다. 요거 얘도 마찬가지로 handheld air gun kit 이거 샀는데 뭐 똑같죠 뭐. Includes needle valve, needle valve 들어있고 rubber tip 들어있고 safety nozzle 돼 있고 뭐 이것저것 들어있는데, 얘는 보니까 아, 사진을 좀 찍어 놓을까? 아, 그래, 사진을 좀 찍어 놓자. 항상 그렇지만 뭐 이렇게 저질러 놓고 항상 뒤에서 아, 지난번에 그렇게 할 걸 막 이렇게 후회를 하니까 찍어 놓자. 아, 와. 아, 이렇게 됐고, 얘는 요 앞쪽 뒤쪽으로 이 커플링을 꽂게 돼 있으니까 한국 거 커플링을 꽂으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이런 거 해봤습니다.
아, 안되겠다. 너무 짧지만 오늘 그냥 켜서 언박싱 했다는 것만 의의를 두고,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, 오늘 그만할게요. 내일 약 먹고 자고 컨디션 좋아지면 내일 다시 할게요. 하려고 했던 게 있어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